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국내 시장에 성공적으로 이제 자리를 잡으셨고 이제 해외 시장을 이제 개척하기 위해서 요새 노력 중이시잖아요.
네.
지금 원래 중국통이시란 말이에요. 근데 중국 진출을 언제 하셨죠?
저는 꽤 한 이십 년 가까이 돼 가죠.
음, 아니 아니
그렇죠.
네.
이 베비안 가지고.
아, 베이비앙은 아직 진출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한 가지 궁금했던 게 정말 중국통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나 가장 자신 있는 그 외국 중에서 그 중국 시장에 오히려 지금 사업 시작한 지 칠 년이나 됐는데도 아직 진출을 안 하셨단 말이에요.
네.
보통은 쉽게 쉽게 진출을 하는데 이유가 있나요?
음, 어, 준비되지 않으면 제 성격과 관련돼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준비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저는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원체 이십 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창기에 너무 준비 없이, 어, 시작을 했었고 이 년 만에 이제 제가 접었던 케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어, 준비하는 자에게만 기회가 온다라는 누군가의 얘기인지
어. 음.
음.
모르겠지만 예, 정말 맞는 얘기인 것 같고요.
음, 음.
어, 중국은 제가 워낙 잘 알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잘 알기 때문에 더 준비해서 철저하게, 어, 중국의 어떤 카피 뭐 이런 게 사실은 두려워서는 아니에요.
음.
철저한 중국의 새로운 유통구조를 분석을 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 내가 살아남을 방법을 찾아가고, 어, 반드시 빠른, 어, 현지화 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뭐 무기라면 무기, 나만의 어떤 전략이, 어, 수립이 됐을 때 진입을 하는 것이 맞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 개인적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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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잘 알고 있는 시장이면서도 지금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네,
아, 네.
아니, 음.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보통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사업하시는 분들, 특히 중소기업이 됐든 지금 막 창업하는 분들 가운데서도 어떤 얘기를 쉽게 하냐면, 아, 중국 인구가 얼만데 거기를 진출해야지 돈이 벌린다, 쉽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네. 음. 음. 음, 음, 음.
쉽게.
네.
근데 오히려 전문가들은, 중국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쉽게 생각하지 않고 좀 더 많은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라는 걸 깨달으신다는 얘기죠.
음. 네. 어.
그리고 그렇게 행동을 하시고, 이게 좀 전문가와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어. 아, 저는 중국에 진출 안, 안 했다길래 최영 장군이 중국 싫어하잖아요.
네.
<laughs> 원나라 되게 싫어했대요, 최영 장군이. 그래서, 아, 그래서 중국을 싫어하시나.
어, 현재 계획은, 어, 중국이 이제 서른한 개 성이지 않습니까? 굉장히 많은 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일 차 타겟을 갖고 있는 데는 북방 열 개 성이에요.
음.
일, 네, 북방 열 개 성을 우선적으로 진출을 해서 어느 정도의 가시적인 효과를 갖고 그리고 나서 다시 서부 지역이나 남부 지역 쪽으로, 예, 성장을 해 나갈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북방 열 개성. 네. 네. 음. 음. 왜 북방입니까?
네.
일단 북방은 우리나라 기후 조건과 너무 환경이 모든 게 다 비슷하기 때문에 어, 저희 제품을 그대로 런칭을 해도 큰 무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유가? 아, 어, 음, 음, 그렇겠네요.
음.
음,
어, 뭐 서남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습도가 굉장히 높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사천성이라든지 이런 데는 어, 분지 지역이에요.
음,
우리나라 대구와 같은 그런 지리적을
네네.
어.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연해 지방, 그러니까 상하이나 저 광저우 이런 쪽에는 또 어, 열대 지방이잖아요.
음,
너무 더운 지역이기 때문에 또 원단의 소재성도 다 바꿔줘야 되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진입을 하려면 그런 디테일도 같이
음, 음, 네. 음,
음.
들어가줘야 되기 때문에 일 차적인 타겟은 저는 북방 쪽의 열 개 성을 지금.
음,
음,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인구조사를 했어요. 전 세계 인구조사를. 그랬더니 평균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전 세계 인구가 육십억이잖아요. 어, 재미있는 건 삼십사억이 아시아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사실은 지금도 미국이나 유럽에 수출을 하면, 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성장을 할 거예요.
어,
근데 제가 그 시장을 과감히 포기를 하고 아시아에 집중을 하는 이유는 향후에도 지금도 유럽 사람들이 동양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고 동양 진출을 굉장히 많이 하려고 해요.
음,
그래서, 어, 안방 주인인 내가 아시아인으로서 아시아의 최고의 브랜드를 내가 만들고 내 집은 내가 지킨다.
음, 어, 네.
<laughs> 이런 어떤 개념을 가지고 사실은 저는 유럽이나 이런 그 미국이나 미주 시장을 저는 포기를 했고요.
음, 음.